안녕하세요. 오토소닉스 소닉입니다. 이번에 작업한 차량은 BMW 730 long body 디젤 BMW 730LD xDrive M 스포츠 패키지 차량입니다. 네, 이름이 엄청 길죠? 오토소닉스 매장이 이제 8년이 되다 보니까 재방문해 주시는 회원님들이 상당히 많으세요. 이분 같은 경우에는 세 번째 방문해 주신, 두 번째인가 세 번째인가, 어쨌든 재방문 고객님의 작업인데 7 시리즈 long body 차량에 기본 적용된 하만카돈 로직 7 오디오 시스템 음질이 좀 솔직히 좀 그냥 그래요. 음질에 대한 불만이 생길 수 있다 하는 수준이기 때문에 그 기본 음질을 나는 이 차에서 듣기 싫다, 좀 더 개선했으면 좋겠다 라고 찾아주신 회원님이신데, 7 시리즈 하만카돈 오디오에 적용된 스피커는 총 14개예요. 2개의 서브우퍼와 14개의 mid-range tweeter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앞문짝에 들어가 있는 mid-range와 tweeter, 그리고 센터 스피커 mid-range와 tweeter, 총 6개의 스피커입니다. 앞문짝 왼쪽 2개, 오른쪽 2개, 가운데 2개, 6개. 이걸 이제 기본 스피커 튜닝의 기본 구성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BMW 7 시리즈 스피커 튜닝으로 시공받을 수 있는, 그러니까 작업을 하고 나서 음질이 좋아졌다, 개선이 됐다, 역시 다르네, 이렇게 느낄 수 있는 스피커 튜닝 가격 범위는 138만원부터 있어요. 138만원에서 485만원까지 다양하게 브랜드와 제조국 이런 부분의 차이, 등급의 차이 이런 거를 보이게 되는데요. 기존 차량에서 사용하던 노르웨이의 시어스 스피커, 시어스라는 브랜드의 스피커로 기존 차량에서 장착한 걸 떼어내서 뭐 이런 흔적들이 있죠. 그대로 이제 7 시리즈에 맞게 옮기는데 스피커 어댑터라 그래요. 이 스피커 아대 이걸 이제 저희가 7 시리즈에 맞게 직접 만들어서 시어스 스피커를 장착을 해서 순정처럼 이렇게 작업해 놓은 모습이고요. 이쪽에 위치한 고음 스피커와 앞 도어에 있는 mid-range 2way 시스템으로 교체를 했고요. 자작 passive 네트워크라고 해서 아래 스피커는 뭐 요 정도에서 요 정도까지 소리를 내고, 위에 스피커는 여기에서 뭐 여기까지 소리를 내라, 이렇게 음 분리기라고 볼 수 있는 passive 네트워크, 저희 회사에서 직접 설계를 해서 만든 이 passive 네트워크를 사용을 해요. BMW 7 시리즈에 넣을 땐 요렇게, 5 시리즈에 넣을 땐 이렇게, 뭐 X5에 넣을 땐 이렇게 각각 구분지어 있기 때문에 이 passive 네트워크와 스피커 조합으로 BMW 7 시리즈 오디오 음질을 개선을 할 수 있는 이 경우의 수가 무려 수십여 가지예요. 수십여 가지. 그렇기 때문에 어디서 누가 얼마나 많은 경험을 갖고 작업을 했느냐, 이게 제일 중요한데요. 특히나 이 7 시리즈는 센터 스피커가 아주 큰 역할을 해요. 고음 스피커도 아주 중요한데 이 센터 스피커, 이 부분이 제일 중요합니다. 앞문짝에 이 노르웨이의 시어스 스피커로 tweeter와 미드레인지 모두 교체를 해놓고, 제가 이걸 직접 도어 트림 탈부착을 하는데 아무런 흔적 없게끔 탈부착을 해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2019년 7 시리즈부터는 요 윗부분의 가죽 질감이 이 아랫부분과 같이 맨질맨질한 가죽으로 변경이 되었거든요. 작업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더욱 까다로워졌는데 2019년식 모델 같은 경우에는 7 시리즈가 아주 경쟁력이 있어 보이고요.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드린 이 센터 스피커, 센터 스피커는 여기에 설치할 수 있는 전 세계에 있는 모든 브랜드의 스피커 중에 최상위 등급 다인오디오의 에소타 미드레인지와 다인오디오 에소텍 tweeter로 조합을 해서 순정처럼 이렇게 조립을 했습니다. 사진으로는 덮개 이거 탈거해서 이렇게 그냥 끼면 끝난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이거 다 뜯어야 돼요. 여기 이것만 들어가는 게 아니라 이 패시브 네트워크 있죠? 배선이 이만큼이 이 안에 들어가야 되는데 이 안에 공간이 없어요. 그래서 보기에는 아주 간단하고 편하고 쉬워 보이지만 이 차량에 지금 요 정도 사진을 보여드린 스피커 튜닝 하는데 2시간 정도 소요가 됐습니다. 2시간 정도가 소요가 됐는데 저는 오토소닉스에서만 7200대 넘는 수입차 작업을 했고 BMW만 3000 몇백 대를 작업을 한 사람이에요. 그런데 2시간이 넘게 걸렸습니다. BMW 7 시리즈는 G11, G12 요 모델 나오기 전에 F01, F02 요때부터 저는 7 시리즈를 직접 가지고 타고 다녔었어요. 7 시리즈만 제가 벌써 3대째를 타고 다니는데 현재 보유하고 있는 차량이 BMW 740LD, 거기에 이 차량에 장착된 것보다 더욱 좋은 다인오디오 에소타 스피커가 전체 14개 모두 교체가 되어 있습니다. 제가 7 시리즈를 이용을 해서 방음, 스피커 이거 연구를 정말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아무래도 제가 이 정도 했으니까 다른 사람보다는 더 잘하지 않을까 감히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오토소닉스 매장에 오셔서 제 차량에서 직접 소리를 들어보실 수가 있어요. 7 시리즈에서 다인오디오 최상급 오디오를 들어보시면 아주 평범한데 깊이감이 있으면서 뭔가 그 매력적인 끌리는 그 사운드, 그것이 하만카돈 오디오와 얼마나 큰 차이가 나는지 알게 되실 겁니다. 그 외에도 다양한 가격대의 스피커들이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요. 이 정도 비용만 들여도 이렇게 음질이 좋아지나? 이걸 아시는 분이라고 하면 스피커 튜닝을 안 할 사람이 없습니다.
아주 좋은 아이템이니까 미리 예약을 하고 방문하셔서 오디오 음질도 한번 개선해보는 즐거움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이제 저의 바람이죠. 오토소닉스 매장은 일산에 있는데 일산까지 가서 2시간 동안 스피커 작업하는 걸 난 기다릴 시간이 없다. 왔다 갔다 시간이나 이런 걸 생각을 해보면 나는 굉장히 바쁘다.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이 계시다고 하면 딜리버리 서비스를 받으시면 돼요. 물론 지역에 따라서 무료가 아닐 수도 있는데 이렇게 할 경우에는 전화로 저와 상담을 하시고 작업을 이렇게 유튜브 영상이나 블로그를 통해서 다시 확인을 하실 수가 있으니까 그렇게 해서 작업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오토소닉스는 두 개의 채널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각각의 채널마다 BMW 7 시리즈를 비롯한 다양한 차들의 작업기, 시승기 이걸 모두 만나보실 수가 있으니까요. 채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